First fatality. Let the game begin. You see that? I took down a whole village.
Oh my god.
왼쪽 코너들만 바로 코너들만 바로 있어.
여기 써줄게. 쟤네 조심해. 엘엠지.
어, 그쪽 그쪽으로 갔어. 저 앞에 봤어? 일단 하나 다운. 아니 그거 가자. 어디 갔냐? 뒤에 뒤에 뒤에. 어, 뭐야?
하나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금방 갈게.
Nice.
Nice.
아니, 짚라인 안에 싸운다. 아니, 짚라인에 저거 저거 저 보급선 안에 싸운다. 보급선 안에 있어요.
저기 있다. 앞에. 어? 개뻔.
하나 다운.
나 어디서 뒤에서 쏘는 느낌인데? 여기다. 뼈, 뼈 위에 있다. 뼈 위에. 뼈 위에서 싸운.
떨어졌다 얘들. 하나 다운. 하나 kill. 확kill까지.
그 앞에 한 명 내려가는데? 여기 있다.
여기 왼쪽 왼쪽 왼쪽. 개피.
어, 얘 Q 썼다. 이거 잘라줘.
컷.
Nice. 나 이거 먹고 에너지 탄 좀, 나 이거 탄 좀 뺏어야겠다.
확kill 하나.
나 이거 총알이, 나 총알이 없어서 피스키퍼로만 써야 되는데?
싸운다 이제. 어부지리 하자 빨리.
나 어차피 근접이라 상관없지 않을까?
응, 나 총알이 없어가지고. 살짝이라도 중거리면은 우리가 불리.
싸운다. 쟤네 존나 싸운다. 하나. 컷. 떨어졌어? 안 떨어졌다.
Last 한 팀이다.
여기.
잠깐만. 어어. 나 위치가 안 좋아. 나 올라갈게 잠깐.
와, 얘 aim 뭐야?
기절.
레이스도 다 박았는데?
쌈막 맞았다.
얘 크레이버네?
와, 왜 이렇게 잘 써, 쟤.
역시 일 등은 다른가?
나 잡으면 얘 크레이버야. 나 잡으면 저 방갈로르.
야, 여기 살린다, 살린다. 여기 살린다. 와, 여기 살린다.
어, 그 방갈이 크레이버네.
여기 두 명 있다, 동영아. 내가 가는 쪽에 하나.
아, 오바다.
나이스.
라스트 하나.
오른쪽 봐봐줘.
왔다, 오른쪽.
왜 이렇게 잘 써, 쟤?
나이스. 나이스.
쟤 왜, 뭐야, 아, 쟤 그건가 보다.
어, 살렸는데?
아니, 그거다, 그거. 지금, 아, 자기에서.
자기회생이네.
아, 개 아깝다, 이거.
까비. 어, 팀.
딱.
그쪽, 이쪽, 여기, 여기. 이쪽, 이쪽, 방금 앞에. 이 집, 이 집.
나이스.
잘 가요? 저, 나 피 왜 이래? 아, 어쩐지. 어. 아니, 피 왜 이래 하자마자 피 영 됐는데? 그, 잠깐만, 나 메이데이야.
점점.
그 건물 안에 있는 뚝배기 깠다.
죽었어?
어, 나이스. 그거 잡을 수 있나? 아, 까비. 방갈 방금 잡았어야 되는데. 뒤로 갔다. 뒤에다, 뒤에, 뒤에. 어, 뭐, 뒤에.
어디?
얘 계속 이쪽 도는데? 나 이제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는데. 어, 잡았네. <laughs>
하다 보기.
어디서 피스키퍼로 너가 난동 부리는데?
저요, 저요.
어?
아, 끝났네? 떨어졌는데? 저기 있다.
Mira, someone's out there.
위로 가야겠다, 이거.
하나 다운.
맞아. 오.
피스키퍼 잡아야 되는데, 저거? 여기, 여기 짤.
하나 나한테 온다.
아,
Using grapple.
컷. 오.
Using grapple. 해자다.
아크스타 들고 있어야겠다.
있다.
어? 레이스 공 깠다. 하나 짤.
안 보여, 씨. 아, 끝났네.
현중이 몸에 여섯 발 박았다.
지렸다.
끝난 거지. 아, 있다, 있다.
아니야, 아니야.
저기 밑에 바로.
개 많이 박은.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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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많아.
지형이 너무 구린데. 던질 거 없냐?
에, 실 던질 거 없어, 우리.
그 아크스타.
그렇다면 뱀부소. 오호. 뒤에.
뒤.
뒤에 쟤 잘라줘야 돼.
넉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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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다운.
완전히 설거지까지 해야겠다.
특정을 찾아야 돼.
뭐야, 이, 이 술탄 뭐야? 뒤, 뒤, 뒤에서 던진다, 술탄.
여기 있다, 여기. 컷. 넉다운. 내 오른쪽. 내가 막을게. 녹, 이거로. 쉴드로. 어, 죽었다, 죽었어. 죽은 거 같은데?
죽었어?
어.
네, 그, 다운된 애가 저거네.
들어가, 들어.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라스트.
아.
아, 오른쪽. 경, 그, 파란, 하늘색, 하늘색.
아, 하늘색 하나도 없어.
그니까, 나 하늘색이 필요해. 아까 뭐 주웠어?
하늘색이 뭐지?
중량? 이거.
아, 나 씨, 이거 녹화 못했네?
헤비
아.
야, 현중이 잘린다.
아, 쟤네도 그거 있네.
하나 짤.
인가?
여기, 여기.
이거 누구 거야? 우리 거 아니지?
우리 거야, 우리 거.
상대 거.
우리 거야, 우리 거.
어디 거야?
내가 샀어.
저기가 또 붙는다? 빨간 핑?
폭격대 보내. 다 죽었어?
모르겠어.
아, 폭격 미쳤네. 아, 다 죽었네, 다 죽었네, 다 죽었네. 이 분대 남았네, 이 분대 남았네.
야, 레드 존. 여기 있다. 지브롤터. 방금 핑 찍은데, 지브롤터.
여기 있다.
지불 아직도 저기 있어? 연막 있어?
어, 여기, 여기, 지브롤터. 여기, 여기.
연막, 여, 연막 여기다 좀 뿌려줄래?
지브롤터 도망간다. 여기.
뭐야 이거? 뭐 들어온, 뭐, 아, 이렇게구나.
저 지브롤터.
와, 아파, 아파, 아파. 근데 이거 자기장. 아, 저쪽이구나.
중량탄 아무도 없어? 저기 온다. 와, 이렇게 상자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나 중량 하늘 색깔 그 탄이 하나도 없는데?
I need shields.
Round five. Beginning ring countdown.
Throwing jump pad.
붙을까? 연막 뿌리고?
어. 어, 나이스, 연막 잘 뿌렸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지브롤터 필. 하나 짤.
컷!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치킨 개꿀.
아, 녹화 못했어. 아! 이것도, 이거 올려야 되는데.
동원. 치킨 먹어서 개꿀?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킬 리더로 끝냈다, 그래도.
헐.
오.